맛있겠다. 목우촌 냉면. 왜?
니 먹었잖아.
너 먹고 나면 결국 누구랑
아, 아, 고기 먹지 마. 고기랑 같이 집어 먹으면.
냉면도 상당히 맛있고 고기도 초벌구이 해와서 좋네. 우와, 기름이 빠지게끔 돼 있네.
알았어.
이건 안 보여.
아, 알았어. 목 아파.
뭐 이건 뭐야?
피디가 피디가 같은데?
뭐 여기 와봤잖아.
아, 좀 달라진 것 같아. 거기. 삐딱하게 다 떨어지겠다, 이거. 여기는 다리를 퍽 피면 돼, 눌러서. 아까처럼 줄까, 그냥?
잘 나와.
그래?
아니네.
마늘도 있네, 마늘도 넣었다. 줄까? 뭘까?
오.
이것도 넣어서 같이 먹으면 맛있겠다.
고기는 이렇게 이제 좀 가야겠다. 난 이런 거 싫어하는데.
어?
어우, 이거 다 탔어.
어이구. 이거 벌써 이렇게 타냐.
이거 뒤집어 한번 양파도.
이거.
녹화되고 있어?
불이 너무 세.
불 줄였는데 비행기 줄였네.
그러니까 아까 진짜 갔어요,
이 냉면 참 맛이 좋은데요. 음, 한 번 더 먹어보겠습니다.
뭔가 먹지도 않는데. 맛없는데. 양파를 좀 잘라봐.
먹고.
이게 안 먹어.
여기?
뼈 자르고 먹어.
어, 이게 왜 여기 해물 있어, 너? 해물 있어.
누가 여기 버린
깨를 줄였어?
어?
깨를 줄였어?
어, 줄였어.
맞아. 감자에 절인?
야, 오늘은 전주 목우촌에서 삼겹살 이 인분 먹어봤습니다. 최종 별점 별 몇 개?
별 다섯 개 만점에 두 개.
별 두 개.
우리만 고기를 태우는 게 아닌 것 같다는 제보가 들어왔습니다. 이 밑에, 이 테이블 밑에 불 끄는 게 있는데, 불 줄이는 게 있는데 사람들이 이걸 잘 모르는 것 같은. 자, 가격, 가격은 삼겹살 만 천 원, 목살 만 천 원, 뭐 이런 가격이고요. 옛날에 내가 먹었을 때는 구천 원이었던 것 같은데, 좀 가격이,
만 원이었는데 오빠가 다 못 본 것 같아.
가격이 좀 변동된 것 같은 느낌. 아, 목우촌 냉면, 냉면은 맛있는데 고기는 초벌구이를 하고 불판이 너무 뜨거워서 수분이 너무 빠르게 날아가 버려서 좀 말라버렸어요.
수분이 날라갔어.
고기가 좀 마른 것 같아요. 아쉬움, 아쉬운 부분이 좀 있었어요.
맛없어.
그래서 지금 여자친구는 맛없다고,
와이프.
와이프는 맛없다고 평가를 내렸어요. 고기는 좋은 것 같은데 이거 좀 잘 못 구운 것 같아요. 실패했어요, 실패. 여기 사장님이 그 불을 좀 빨리 줄일 수 있게끔 안내를 해줬어야 했는데, 혹은 내가 불을 줄였어야 했는데 불을 빠르게 못 줄여가지고.
이거 먹고 마트 갈까?
어.
배부르니까? 돌아다니고 살 빼게, 운동되게, 소화되게.
마트 어디?
이마트?
음, 갓김치 볶다리 먹어봐.
사맛 나잖아.
어, 파맛 난다. 안타깝게 더 맛있는 고기를 먹을 수 있었을 건데 안타깝습니다.
많이 타버렸어. 아, 치즈, 치즈에 옥수수 이거 아이디어, 어, 아이디어 좀 괜찮았어요. 하지만 뭐 그다지 소세지 이런 거, 옛날 소세지 이런 거는 별로 안 먹는다는 거. 요즘에 이거 먹는 사람이 있나요?
잘 고기를 한 점 더 주지.
음, 차라리 고기 한 점 더 주지. 김치도 구워 먹고, 뭐, 이렇게. 김치. 탔나? 어?
어?
아니야. 햄, 햄이랑 이거는 뭐 좀 볼품은 있는데 영 안 먹어질 것 같은데.
고기를 먹는데 저런 나는 햄 같은 걸 넣는다는 것은 별로. 누가 먹어?
어, 고기를 먹, 먹는데 이런 햄 같은 거는 별로 안 먹을 것 같아.
그건 내가 했던 말을 걔한테 또 해.
지연이가 그랬어. 얘 와이프가 그랬어.
막, 막 결혼식 날도 오빠 계속 오빠 혼자
어. 다 먹어가니? 먹을 거 없어?
배불러. 더 이상 고기 먹고 싶어. 아, 나 햄버거도 배부르.
맛은 있어. 고기는 좋아. 오빠 고기를 좀 먹을 줄 아는데 맛은 좀 있어. 잘 못 구웠다, 이거는.
아, 이런.